오늘은 스가랴 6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안에서 날마다 성전을 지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날마다 성전을 지으라. 오늘 본문 6장 9절에서 15절까지는요, 여호수아의 대관식 장면을 시작으로 하여 그를 통해 왕권과 대제사장권이 하나 될 것을, 또 오실 메시아의 권능을 상징하고 있는 장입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건축하는 이들을 위해 격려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보여주고 계시는 장이 오늘 스가랴 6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제가 오늘 읽어드리겠습니다. 스가랴 6장 10절입니다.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던 이들이 그들 중에 일부가 귀환하게 되었는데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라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속해 있는 일부의 무리가 포로 생활 끝에 일부가 귀환하게 됩니다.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가 그들로부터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집에 들어가 은과 금으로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워줍니다. 이 면류관은요, 원래 대관식이라는 행사를 통하여서 왕에게 씌워주는 것입니다. 면류관은 대관식을 통하여 왕에게 씌워주는 겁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관을 씌워주었다. 이것은 장차 오실 메시아의 왕권과 대제사장권이 하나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그분의 권능을 예표하기 위하여 보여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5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우리 신약성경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5장 17절까지 좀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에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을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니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죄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우리 10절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성경에는요, 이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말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으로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다른 곳에는요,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 가운데 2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느냐. 우리 별을 보면서 관찰하던 동방 박사들이 유대에 와서 헤롯 왕에게 찾아가서 하는 말, 우리 12월 20일 정도 근처의 주일에 가장 많이 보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마태복음 2장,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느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사망 권세에서부터 구원하신 우리의 왕 되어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 주님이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왕 되신 주님을 모시는 성전입니다. 구약시대의 성전 건축에 대하여 기록이 여러 번 나옵니다. 성전 건축과 성전의 재건 등의 주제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그토록 노력했던 이유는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에는 유일하게 성전을 통하여서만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성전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성전에서의 제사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성전은 가장 중요한 장소였고, 성전을 건축하는 것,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참으로도 중요한 사역이자 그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1년에 3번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켰습니다. 신명기 16장 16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이 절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16절 뒤쪽에 보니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곧 이스라엘 성전에서 그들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에게는 성전은 무척이나 중요한 곳이었고 생명의 장소입니다. 새로워짐의 장소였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배당이 아닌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예배당과 교회에 이곳에 와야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날마다 어느 곳에서든지 어느 때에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교회에 와야지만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나요? 아니요. 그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내 안에 계십니다. 그냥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께 아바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부르기만 하면 대답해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시고 머리 되시고 생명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구약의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장소로 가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야 한다면요, 우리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을 매번 찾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님은 우리를 성전 삼으신 이후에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날마다 언제나 우리와 교제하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이며 복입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하나 되어서 사는 것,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값진 선물 아니겠습니까? 내 마음이 곤고하고 내 마음이 아프고 내 마음이 힘들고 내 마음이 너무나도 어렵고 내 환경이 너무나도 지쳐 있는데 우리 주님을 만나려면 반드시 교회에 와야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교회까지 오는 발걸음이 얼마나 힘들고 교회까지 오기 위한 그 시간들이 얼마나 더 어려워, 그 하나님 한번 만나려고 교회까지 와야 된다면 여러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내가 어디에서 힘들어하든지 어디에서 즐거워하든지 어디에서 곤고하든지 우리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신 그분이 주님, 아버지 하고 찾으시면 언제든지 내 안에서 기다렸다는 듯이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왜 그러니? 대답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를 이해해 주시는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이시고 우리의 생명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위가 아닌 우리의 모든 죄와 문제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해 주심으로 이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날마다 아버지의 생명으로 채워주시는 생명을 누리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어째 조금 불안하신가요? 여태까지 내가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누리기만 하면 된다면 우리의 신앙이 과연 나태해질까요? 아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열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심을 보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모신 성전이기에 날마다 이 성전을 지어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즉 예수의 생명 안에서 날마다 자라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주일에 선포된 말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의 말씀처럼요, 영생을 얻은 자가 가야 하는 길은 날마다 예수의 생명 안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영생을 가진 자는 이제 더 이상 다른 어떠한 영생과 하나님의 은혜를 갖기 위하여서 열심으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한 번 주신 하나님의 영생을 가지고 생명을 가지고 날마다 자라남에 힘쓰는 것이 우리가 날마다 나아가야 하는 영생을 얻은 자에 가야 하는 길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향으로 날마다 나를 조정해 나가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나로 인하여서 불편하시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생각 하나, 몸짓까지도 주님을 모신 성전으로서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기뻐하시도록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가요? 하고 주님께 먼저 물어야겠죠. 내 뜻에, 내 생각에 아, 하나님이 이거 기뻐하실 거야 라고 하기보다 하나님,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일까요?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까요? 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도 즉시로 내 안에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 영생을 얻은 자가 가야 하는 길입니다. 더 나아가서 영생을 얻은 자는 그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자리에까지 가야 합니다. 우리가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가게 하십니다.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늘 주님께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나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세요. 나에게도 준비된 영혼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에게 다가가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주고 예수의 생명을 전하게 해주세요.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한 공동체, 한 생명 안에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도록 성령님 날마다 기름 부어주세요. 그렇게 매일매일 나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성전을 지어가는 일을 힘쓰며 내 안에 계신 주님께 집중할 때에 우리 주님은 오늘 본문의 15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 스가랴 6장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이같이 하라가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한다면 그 말씀이 너희 안에 있어서 이같이 되리라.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하시겠다고요? 먼 데 있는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영생을 얻은 우리를 통해 예수의 생명을 전하게 하실 것인데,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이방인들이, 주님을 모르는 이들이 주님을 그 안에 모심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도 영생을 얻은 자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성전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인 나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자라나게 하실 것인데, 나를 통하여서 나를 사용하시는 주님이 복음을 증거하게 하실 때에, 예수의 생명을 증거하게 하실 때에 그 생명의 복음을 들은 자들도 성전되어서 그들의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을 세워가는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이같이 되리라.
우리 안에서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주님 주시는 기쁨 안에 즉시로 순종할 때에 이 같은 영혼을 살리고 세우는 사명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님을 모신 성전을 더 아름답게 지어가며 우리 안에 주신 영원한 생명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날마다 자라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우리의 지체들을 예수의 생명으로 전해주고 그들 가운데 채워줘서 더욱더 많은 주님의 성전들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